열매 나눔 시 남은 박완신. 동녘 하늘 밝은 햇빛 받으며 씨 뿌리고 김 메고 가꾸어 거둔 추수 열매 태양빛 세상에 나누어 주듯 거둔 열매 나누자. 보릿고개 넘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시사철 지게로 거름 쳐날라 옥토 가꾸어 이룬 텃밭에선 풍성한 곡식단을 베어 탈곡기로 턴 알곡들 곡간에 가득 채우고 난 그 기쁨 인간의 기쁨. 열매 딴 수의 계절 곡간에 거두어 두지만 말고 어려운 이웃 백성에게 사랑 쏟아 나누어 주자. 하늘빛 세상에 나누어 주어 인간이 살지 않는가? 창고에 가두어만 두면 세상 시간은 멈춘다. 나누는 시간 인간 세상 잘 돌아가지 않을까? 가진 것 손에 꽉 쥐고 있지 말고 나누어 풍성한 구원 생명의 열매 맺자. 하늘 보며 온전한 믿음 사랑으로 우리 삶을 채우자. 바알신 섬긴 북이스라엘 왕 지도자들 호탕 흉년들어 굶주린 이스라엘 백성들 고난 보리떡 20개와 자루에 담긴 채소로 백성을 먹인 엘리사의 이적을 보자. 오병이어의 역사 이룬 예수그리스도의 기적 보며 인류구원 생명의 역사 이루자. 여러분, 오늘 열매 나눔 제 시 잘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합니다.